안녕하세요. 바베바니입니다. 트리거 포인트와 바베바니가 함께하는 폼롤러 운동 두 번째 시간 상체 운동편입니다. 이번에는 제일 미운 상체살인 팔뚝살과 옆구리살 그리고 뱃살을 집중 공략해 볼 텐데요. 트리거 포인트의 그리드 이 점 영과 함께합니다. 지난 시간 하체 운동편에서 함께했던 그리드 일 점 영의 약 길이 두 배 차이로 상체를 좀 더 안정적으로 잡고 운동을 할 수 있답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드 이 점 영을 매트 가로 방향으로 두고 겨드랑이 안쪽으로 넣어서 누워볼게요. 옆으로 몸을 기대 누운 상태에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주고 위에 있는 팔은 위에 그리드를 잡아줍니다. 두 다리는 포갠 상태에서 그대로 위아래로 무릎을 폈다 구부렸다 하면서 롤링 해볼게요. 여기서도 너무 과하게 아픈 느낌이 드신 분들은 깊숙이 자극이 오는 지점에서 잠깐 멈췄다가 숨을 쉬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풀어주었다면 이번에는 몸을 뒤로 보냈다가 앞으로 가져오면서 앞 뒤로 몸을 풀어볼게요. 충분히 풀어준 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리드를 가로 방향으로 둔 상태에서 자, 이제 옆구리 안쪽 깊숙이 넣어서 옆으로 누워볼게요. 두 무릎을 살포시 구부려주고 지그시 무게중심 눌러준 뒤 위아래로 천천히 롤링합니다. 충분히 자극이 되었다면 이번에도 상체를 앞 뒤로 롤링 해볼게요. 충분히 풀어준 뒤 자리에서 일어나 마무리합니다. 자, 폼롤러에 척추를 모두 받치고 누운 상태에서 준비할게요. 두 팔 가슴 앞으로 나란히 준비합니다. 호흡 편하게 마시고 내쉬면서 위로 팔을 들어주고 그대로 크게 원 그리면서 서클, 손등이 바닥에 닿아도 괜찮아요. 천천히 돌아와 다시 손바닥 뒤집어주고 네 번 더 반복할게요. 손끝을 길게 뻗어주면서 중심을 잡고 겨드랑이를 시원하게 열어줍니다.
두 번 더 반복할게요. 마지막. 자, 그대로 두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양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활짝 열어줍니다. 바닥에 터치할 수 있다면 터치해주고 손바닥, 손등이 위로 터치될 수 있게 다시 만세 천천히 바닥 쪽으로 눕혀주세요. 가슴이 더 시원하게 열림을 느껴보면서 반복해볼게요. 천천히 돌아오고 둘, and 셋, 넷, 양쇄골뼈가 넓게 펴지는 느낌 받으면서 갑니다. 마지막 다섯, 그대로 팔꿈치 아래로 한번 끌어당기고 펴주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그리드 가운데 부분에 나의 속옷선을 받치고 누워줍니다. 두 무릎을 세워둔 상태에서 양손은 가슴 앞에 크로스한 knee 준비할게요. 엉덩이를 살포시 들어서 위아래로 등을 마사지합니다. 날개뼈 주변 부분을 풀어준다고 생각하면서 롤링할게요. 충분히 풀어주었다면 엉덩이를 다시 내려준 뒤 폼롤러가 움직였으니까 살짝 제자리로 다시 가져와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양손은 귀 옆으로 받쳐주고 상체를 살포시 뉘어준 뒤 자, 오른쪽으로 한번, 왼쪽으로 한번 다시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겨드랑이 안쪽까지 올 수 있게 몸을 돌려줍니다. 다시 제자리 돌아와 폼롤러 한번 다시 끌고 오고 시선 무릎, 상체 살짝 뉘어주면서 마시는 숨에 가슴 열어볼게요. 내뱉는 숨에 올라옵니다. 자, 이때 시선은 무릎 보고 턱 너무 꽉 닫지 않도록 턱 아래에 주먹 하나 넣어주세요. 다시 반복. 둘, up, 배꼽 쏙 힘주면서 갈게요. 셋, and, 두 번 더 반복. 넷, up, last, down, up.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그대로 매트 끝부분 쪽에 그리드를 가로 방향으로 두고 양 팔꿈치를 어깨 너비로 지탱한 상태에서 준비를 합니다. 무릎을 세워주고 뭐 엉덩이 높이가 어깨 높이와 동일할 수 있게 맞춰주시면 좋아요. 준비 자세를 잡아준 뒤 허리 최대한 꺾이지 않게 복부로 힘 잡아준 상태에서 오른다리 쭉 펴고 왼다리 쭉 펴서 올라옵니다. 카운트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무릎 하나하나 내려주면서 돌아옵니다. 천천히 풀어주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네, 오늘 알려드린 운동은 팔뚝살과 옆구리살 그리고 뱃살에도 도움이 되는 운동이지만 상체가 뻐근할 때도 해주시면 좋은 스트레칭들이 많이 있답니다. 운동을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트리거 포인트와 바베바니와 함께한 홈트레이닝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만나요. 안녕.